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20대에 애터미 사업을 시작을 했고 지금도 20대인 애터미 영리더 주선아입니다. 저는 사실 애터미를 시작해서 작년에 연봉이 무려 3억 5천만 원이었고요. 네, 그로 인한 세금만 올해 5천만 원을 냈습니다. 이제 제 연봉을 공개하기도 조금 민망하고 좀 쑥스럽기도 한데요. 이건 사실 저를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제가 애터미를 선택해서 그렇게 만든 결과가 이렇다는 걸 꼭 한번 짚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전 사실 이런 애터미를 선택을 해서 경제적인 여유를 통해 지금은 제가 원하는 것들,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뤄가면서 그런 꿈을 꾸고 살고 있는데요. 학창시절 사실 경제적인 여유가 집안의 형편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후로 선택했던 부분이 미용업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의 여유가 되지 않다 보니 내가 이런 부분들을 나 스스로 헤쳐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생계로 내가 내 손에서 가위만 내려놓지 않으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일이다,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미용업에 종사를 했는데요. 사실 그 미용업에 처음에 종사했었을 때 나이가 20대 초반이었습니다. 근데 미용업이라는 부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순탄하고 너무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너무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이유가 뭐였냐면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해서 저녁 늦게 퇴근할 때까지 하루 종일 서서 정말 그 업무에 시달려야 했고, 식사 시간 또한 규칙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러다가 정말 병들어서 죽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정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식사 시간이 규칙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위장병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미용업에 종사를 해서 받는 월급이 겨우 100만 원인데 그 100만 원으로 출근을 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속이 상하니 계속 죽을 사 먹게 되더라는 거예요. 결국은 마이너스 인생을 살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하다 하다 도저히 못 버티는 바람에 6개월 만에 결국은 그 일을 접게 됐습니다. 저희 엄마가 우연치 않게 저를 애터미 원데이 세미나에 초대를 하신 거예요. 이유가 뭐였냐면, 아, 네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아가던 간에 한 번쯤은 들어봤으면 하는 너무너무 좋은 강의가 있으니까 가서 한번 들어봐라. 그러면 뭐라도 좀 도움이 되지 않겠니? 그렇게 해서 제가 처음으로 애터미 원데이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됐었는데, 우연히 저희 엄마의 권유가 있지 않았더라면 지금 저는 이런 부분을 살고 있지 않을 거라고 저는 정말 단언컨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저는 사실 애터미를 선택을 해서 꿈꾸고 어떻게 보면 그 꿈보다 그 이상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사실 애터미를 시작하기 이전에 너무나도 학창시절에 꿈꿔왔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계 일주였는데요. 그 세계 일주라는 부분은 사실 제가 학창시절 너무 형편이 어렵다 보니 주위에 제 친구들이 너무나 부유한 환경에서 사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뭐 방학 때만 되면 부모님을 따라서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어학연수도 다녀오고 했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애터미를 시작하기 전에는 단 한 번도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여권도 발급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랬던 제가 지금은 조금 많이 달라진 삶을 살고 있어요. 예전에는 여권도 없었고 해외여행은 정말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서 꿈꿔볼 수도 없었던 그런 삶이었다면 지금은 전 세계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 안 가본 나라를 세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정말 많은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듯이 이제 지금 저는 어쨌든 결혼도 해서 아이도 있고요. 작년에는 이제 애터미 회사로부터 승급을 해서 남들이 정말 평생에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크루즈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23살에는 사실 애터미를 처음 시작을 해서 제가 번 돈으로 첫 여행을 사실 가보기도 했었거든요. 저희 바로 밑에 있는 동생과 단둘이 싱가포르 여행을 다녀왔었는데요. 사실 그때의 감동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행복했었습니다. 부모님의 돈으로가 아닌 내가 벌어서 내 능력으로 갈 수 있는 여행, 그게 사실 제가 꿈꾸던 여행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든 부모님의 경제력에 의해서 여행을 쉽게 갈 수 있지만 내가 벌어서 쉽게 여행을 갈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해외여행이라는 부분은 사실 저한테는 가장 뜻깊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8월 한 달 동안에는 제가 이제 한국에 있는 날이 채 열흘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이유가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해외 이제 미국이나 일본 이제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제가 애터미 사업이 이렇습니다라는 애터미를 전달을 하고 홍보를 하는 일을 했었는데요. 그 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그 제가 나갔던 출장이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제가 그곳에 가서 투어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제가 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제 친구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본인들은 4년제 대학을 졸업을 하고 굉장히 지금 현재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서 취업이 되지 않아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 지금 취직을 해서 버는 연봉이 제가 그 친구들의 연봉보다 약 10배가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이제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요. 애터미라는 회사가 이런 회사구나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이 20살이라는 나이에 처음에 애터미를 시작을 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에 시작했었을 때보다 지금 꾸고 있는 꿈이 훨씬 더 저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가 최근 몇 년 전부터는 제가 졸업을 했던 모교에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장학금 후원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전 세계에 약 50여 명의 이제 결연 아동들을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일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보면 애터미를 시작하기 이전에는 나의 앞가림 또한 제대로 못했던 저희 삶이 지금은 타인의 삶을 생각할 수 있는 실질적인 여유가 생겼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선택한 애터미는 처음에 제가 생각하고 그려왔던 애터미보다 저희 삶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저를 바라볼 때 저는 사실 고등학교밖에 졸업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화려하지도 않은 스펙, 그리고 뛰어나지도 않은 미모, 그리고 정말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사람이지만 애터미를 만나서 제가 애터미를 선택한 그 결과치가 굉장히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놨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 나의 꿈, 나의 인생, 그리고 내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내 삶과 꿈을 꾸는 도구로 애터미를 다시 한번 잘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지만 애터미를 통해서 지금은 남들이 부러워하고 정말 남들이 꿈꾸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저와 같은 그런 꿈을 꾸셨으면 좋겠고요. 그거를 꿈이 아닌, 꿈에서 끝나는 게 아닌 현실로 만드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